코트 체인지 맞습니다, 지금.
3쿼터 18대 19 클라우드가 1점 앞서고 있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네, 플레이하겠습니다.
아, good 수비.
까비.
다시 해봐, 다시 해봐.
아, 저렇게 열리면 안 되는데.
은희가 너무 올라왔다. 이거 4쿼터인가?
3쿼터. 들어가나? 까비. 아, 주태 good.
효진, 효진, 찬스, 찬스 임마. 아유.
성일이 와서 오늘 컨디션 안 좋을 거야.
효진아, 효진아, 슛 봐.
슛 보지. 성일이가 째려 보고 있어서 못 넣을 거야, 아마. <laughs> 오픈. 막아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너무 오픈인데.
일부러 좀 낮았던 것 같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좋다. 좋다.
Good shot, good shot.
좋다. 뭐야. 석공도 뛰어? 와, 숨 죽인다.
오케이, 오케이.
오.
은혜야, good.
오. 빠르다. 스텝 죽인다.
로우를 엄청 비우네, 수비가.
로우를 비우는데 우리가 로우를 못 따먹고 있어.
와!
자, 진강호 3쿼터의 첫 득점.
광명의 별.
이제 몸 푸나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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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석훈 뛰어. 하나 더, 하나 더.
나이스.
아, 좋다. 오케이.
진강호 연속 득점으로 28대 24 엠버스가 이기고 있습니다.
아니, 볼이 이렇게 잘 돌아.
오, 오.
트래블링. 안 불어줘?
우리 10분
에? 저게 궤도면 나는 왜 맨날 트래블링이야? <laughs>
왜?
나는 오리지널 트래블링 맞아. 인정. 나도 동영상 보니까 그렇더라고.
아, 잘 뺐다.
들어갔다. 아, 까비.
박스 아웃, 박스 아웃.
아, 슛 릴리즈들이 다 좋네. 메커니즘들이 다 괜찮아. 자, 효진. 석훈.
뭐야, 이거 뭐야. 개똥슛 뭐야.
지금 어디 맞았지? 카메라가 어두워서 안 보여.
제일 먼저 와서 그렇게 연습하더니 개똥슛 뭐야.
자, 클라우드 45도 코너. 자, 코너 로우로 컷 들어가고 다시 하이.
와, nice block.
자, pivot block.
됐어. 야, 이거는 뭐야?
왜? 뭐? 뭐요?
뭐야?
뭐야?
아, 좋았는데.
자, 준태. 효진.
뭐야? 아이, 뭐야, 이것도. <laughs>
아이고, 이거 성일이한테 욕먹겠는데. 오늘 성일이가 다행히 컨디션이 안 좋아서 아무 말 안 하고 있어. 자, 하이로 공이 들어갔고 피벗 턴.
파울. 오, 얼굴.
아이고. 근데 오늘 같은 날은 동규가 와야 좀 흥이 날 텐데. 확실히 이제 흥이 있는 동규가 안 오니까. 자, 안효진 3점! 안효진 3점!
아니지, good.
이건 컨디션 좋은 안효진.
12 됐다. 석훈이 좀만 올라오고, 석훈이 좀만 올라오고. 오케이. 오케이, 좋아, 지금, 좋아, 지금 좋아. 됐다, 됐다, 됐다. 은호 붙어, 은호 붙어, 은호 붙어야지. 에이.
자, 남팀장이 방금 에이 그랬어요.
에이!
<laughs> 아이고, 깝. 자, 괜찮아. 이기고 있어.
좋아, 콜 좋아, 콜 좋아. 뭐야 이거?
뭐야.
준태 스크린 올라가, 그렇지.
높아, 높아. 네. 자, 진강호 3점.
아!
진강호.
위로 받을 볼은 넣기가 쉽지 않은데.
우리 야투 100%? 90%? 어우, 좋아.
박빙이야.
네.
동점이야 지금.
동점, 동점. 클라우드 엠버스 34대 34 동점. 자, 우노 슛 미스. 자, 속공 클라우드. 자, 30초 남기고 30대 34 클라우드가 2점 앞서고 있고. 자, 진강호 드리블.
됐어, 오, 나이스.
자, 박준태. 자, 석훈. 아이고. 빨리 해, 4초! 자, 3쿼터 34대 38로 클라우드 가 이기고 있습니다.